멕시코 음악 단기 선교가 있었던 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멕시코 단기 선교 소식입니다. 6월 23일부터 27일까지 이철남 선교사가 사역하는 멕시코 이사말 지역 음악 단기 선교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악기 레슨, worship 댄스, 합창, 한식 요리 워크숍 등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였고, 학생들이 저녁 집회에 모여 찬양과 말씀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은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특히 우기철임에도 매일 저녁 비를 멈추게 하시고 무지개와 구름으로 십자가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계속해서 멕시코 비카학교 학생들과 새로 조직된 praise팀, 그리고 지역 교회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커피브레이크 국제 컨퍼런스 소식입니다. 지난 6월 26일부터 28일까지 LA 은혜한인교회에서 성령 새로운 시작이라는 주제로 커피브레이크 국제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약 400여 명의 인도자와 학습자들이 함께 예배하고 강의와 소그룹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두 번의 강의를 인도해 주셨고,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성령께서 커피 브레이크 사역을 통해 미주와 전 세계 선교지에 부흥을 일으키고 계심을 확인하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온유회 야외 예배 소식입니다. 지난주 온유회 야외 예배가 톨먼 마운틴 파크에서 은혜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자연 속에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며 맛있는 식탁 교제와 함께 동심으로 돌아가는 즐거운 친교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작년에 이어 청년부 사역을 위한 후원금도 전달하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온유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을 위해 계속해서 성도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새벽 예배 후 진행되는 큐티 길라잡이 소식입니다. 지난주 7, 8월호 큐티 길라잡이 모임을 백신우 전도사의 강의로 요한계시록과 스가랴의 개요와 배경 설명을 듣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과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 구원의 확신이 더욱 견고해지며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PSBC 여름 바이블 캠프 소식입니다. 2015년 PSBC 바이블 캠프가 은혜 가운데 시작되었습니다. 약 200명의 아이들과 50여 명의 교사들이 함께 예배하고 배우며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 6주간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 아이들의 믿음이 자라고 믿지 않는 아이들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교육부 청소년 여름 수련회 소식입니다. 6월 30일부터 3박 4일로 크리스찬 아카데미에서 청소년 수련회가 끝까지 충성하라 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성령 충만한 찬양과 예배, 결단, 기도의 시간을 통해 모든 의심을 버리고 주님께 다시 헌신을 작정했습니다. 특히 전 교육부가 회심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도한 한 학생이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한 영혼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사역자들과 선생님들을 위해 지속적인 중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